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선순위 영단어 57쪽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떤 단어 나오냐면 solution. 한 번 더. solution. 자, solution이라는 단어는 일단 solve에서 나온 단어죠. 다시 한 번 더. solve. 그래서 solve라는 뜻이 해결하다로 주로 쓰입니다. 그래서 solution도 명사형이 된 solution도 해결 or 뭐 해결책, 뭐 해답, 방법 이런 뜻을 갖고 있는 거죠. 근데 solve에 잘 쓰지는 않지만 용해하다, 녹다 이런 뜻이 있어요. 이렇게 용해하다라는 말은 저도 그렇게 익숙하게 쓰는 표현은 아닌 것 같아요. 중학교 때 이제 과학 시간에 배웠던 단어인데, 네, 물 같은 액체 속에 어떤 가루 같은 것이 녹다를 용해하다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혀 다른 뜻인 것 같지만 저는 이렇게 외워요. 아, 우리 머릿속에 어떤 사건이 어떤 이해가 되지 않는 것들이 이렇게 무겁게 탁 있는 게 아니라 무겁게 우리 머리를 짓누르는 게 아니라 아, 그런 거였구나 라고 풀어지면서 마치 가루가 물속에서 풀어지듯이 우리가 막 휘휘 젓저 녹이려고 풀어지면서 싹 머릿속에 스며들 때 아하, 그런 거구나, 그런 거구나 하면서 해결책을 찾는 거구나. 그게 해결되는 거구나. 우리 머릿속을 답답하지 않고 우리 머릿속에 싹 녹아드는 게 해결하는 거구나. 저는 웬만하면 다 단어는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서 외웁니다. 그래서 solution 같은 경우도 해결책, 용해, 용액 이런 뜻을 갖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예문도 읽어보자면 find the solution to the problem. 한 번 더. Find the solution to the problem. 그러면은 해결책을 찾다가 되겠죠. 그 문제에 대한. 다음에 a chemical solution. 한 번 더. A chemical solution 하면 화학적인 용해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종. 이거 가장 흔한 예문이 바로 이거죠. The origin of species. 한 번 더. The origin of species. 종의 기원. 그 다윈이라는 이제 생물학자 그분께서 이제 이거를 발간하셔서 굉장히 유명해진 책이잖아요. 우리가 많이 지금까지 배우고 있는 거고 종의 기원이라는 책이죠. 그래서 종이 뭐냐? 종이라는 거는 뭐 생물의 종류를 지금 종이라는 표현을 쓰는 겁니다. 이게 발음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사실은 하나는 여기 발음 기호에도 나온 것처럼 spe 한 다음에 이 c가 나올 때 c's로 발음하지 않고 sh, sh, sh 발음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species. 아까 선생님이 했던 것처럼 네, 그렇게 species 이렇게 발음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c를 그대로 내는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species 한 번 더 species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보통은 species로 더 많이 쓰는 것 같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책임이란 단어가 나오죠. 이 단어 많이 접해 보셨을 겁니다. Responsibility. 한 번 더. Responsibility. 이러면 책임이 되고 a sense of responsibility. sense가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책임감이 되겠죠. 형용사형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Responsible. 한 번 더. Responsible 하면 책임이 있는이 되고 The manager is responsible for the accident. 한 번 더. The manager is responsible for the accident 하면은 그 매니저가, 그 관리자가 책임이 있다는 거죠. 그 사고에 대해서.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뭐 또 많이 쓰는, 실생활에서 많이 쓰는 단어가 나왔네요. Challenge. 한 번 더. Challenge. 얘는 도전, 도전하다. 이렇게 명사, 동사 이렇게 다 외우시면 됩니다. I accepted his challenge. 한 번 더. I accepted his challenge. 그럼 나는 받아들였다. 그의 도전을. Challenge authority. 한 번 더. Challenge authority. 이게 권위에 도전하는 게 될 텐데 사실 이게 두 가지 발음이 있더라고요. 하나는 이제 미국 발음은 authority. 한 번 더. Authority. 이러면은 그러니까 authority보다는 authority 이렇게 굴린다는 거죠. 이게 권위고 영국 발음은 어떻게 한다고요? Authority. 한 번 더. Authority. 이렇게 하는 게 영국 발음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편한 대로 authority 하면은 저는 좀 힘듭니다. 그래서 쌤은 그냥 할 때 challenge authority 그냥 이렇게 해요. 그 다음에 어떤 단어가 나왔나? Principle. 한 번 더. Principle 이라면은 원칙이 되겠네요. 근데 이제 쌤이 공부할 때 이거랑 진짜 놀랍도록 발음이 똑같은 단어가 있는데 옆에 써놨거든요. 파란색으로. 어떻게 써있죠? Principle. 한 번 더. Principle. 하나는 원칙이고 하나는 학장님, 총장님, 대학교 뭐 학교 총장, 교장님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형용사란 주요한이란 뜻도 있고요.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진짜 발음이 저가 듣기엔 놀랍도록 똑같아요. 네, 근데 이렇게 하나는 이제 명사로 총장, 형용사로는 주요한 이런 뜻을 가지고 있고 하나는 원칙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저는 어떻게 외우나요? 아, 총장님께서 원칙을 세우셨다. 이렇게 이해를 하는 거죠. 저는 이렇게 뭐든지 이렇게 연결을 혼자 스토리를 짜내가지고 외운답니다. 자, 그래서 예문을 한번 보면은 The basic principles of equality. 한 번 더. The basic principles of equality 하면은 기본적인 원칙이 되겠네요. 평등에 대한 기본적인 원칙이 될 것 같아요.
다음에 이론이라는 단어 theory. 한 번 더 theory. 이론이란 단어죠. 그래서 theory and practice. 한 번 더 theory and practice 하면 이론과 실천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 형용사 theoretical. 한 번 더 theoretical 하면 이론적인이란 뜻이 되겠고 영국 발음은 당연히 theoretical. 한 번 더 theoretical 이런 발음을 하겠죠. 자, 그 다음에 effect. 한 번 더 effect. 저는 요 단어는 영향 결과보다는 저는 영향 효과로 외웠을 때 독해를 할 때, 모의고사 같은 거 독해를 할 때 훨씬 더 저는 편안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예문도 보시면 the long-term effect of smoking 하면은 장기간의 이제 효과가 되는 거죠. Of smoking. 아, 효과가 아니라 영향이 훨씬 더 좋겠네요. 여기도 나왔지만 장기간의 영향 of smoking. 흡연의 장기적인 영향. 이렇게 영향이랑 효과 중에서 이렇게 적용을 하시는 게 저는 훨씬 더 좋더라고요. 그다음에 cause and effect. 한 번 더 cause and effect. 그럼 cause가 원인이 되는 거고 이유가 되는 거고 and effect 이게 효과가 되는 거죠. 그래서 원인에 대한 그 효과, 결과로 해석을 해도 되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효과로 했을 때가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sound effects. 한 번 더 sound effects. 그러면 소리 효과가 음향 효과가 되겠죠. 마지막 형용사는 effective. 한 번 더 effective. 효과적인이란 단어. 네, 오늘도 같이 하루에 한 장씩 꼭 이렇게 우선순위 영단어 읽으면서 항상 읽으면서 외워주시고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